자, 원퍼티 하는 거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그, 아, 이쪽이 안 그러겠다. 네. 어, 원퍼티 때는 물을 많이 넣지 않고요. 물을 한 두 컵 정도? 예, 두 컵 정도만 넣고, 어, 퍼티 자체가, 자체가, 아크릴 자체가 묽기 때문에 원퍼티 때는 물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예, 안 넣고 하시거나 아니면 물 한두 컵 정도만 넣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볼 텐데요. 어, 보통 이런 전시장은 음, 넓게 안 잡아요. 초벌도 좀 좁게 잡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폭으로 잡아줍니다. 넓게 잡으면 나중에 이제 또 투퍼티 할 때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좁게 잡아줘요. 딱 이 정도 넓이로. 원퍼티 때 중요한 거는 너무, 어, 끝쪽, 양쪽을 너무 훑지 않는 거예요. 예, 과도하게 훑지 않는 거. 그냥 차라리 훑지 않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더 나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단치가 잡히는 면이, 예, 훑는 것보다는 훑지 않고 하는 게, 양쪽을 훑지 않고 잡는 게 훨씬 더 자, 단치 잡히는 면에서는 유리합니다. 자, 이렇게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너무 과도하게 또 살이 올라가도 안 됩니다. 예. 살도 이 안에 망사가 거의 보일 둥 말둥하게 살이 올라가는 게 좋아요. 너무 많이 올라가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살이. 자, 이 정도. 그리고 십자 잡는 방법을 물어보셨는데요. 저는 다른 분들처럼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아 놓잖아요. 밥을 이렇게 올리잖아요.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마감하고, 이런 식으로 마감들을 하세요, 보통은. 예, 이렇게, 보통 이렇게 마감하시잖아요. 이게 맞는 방법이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한쪽 면을, 긴 면을 먼저 잡아 놓고요. 지금 옆으로가 지금 길잖아요. 길이가. 긴 면을 먼저 쭉 잡아 놓고, 자, 이런 식으로 쭉 잡아 놓습니다. 밥은 이 정도 퍼주는 거예요. 헤라에. 네. 이렇게. 칫살 너무 과도하지 않게, 많이 올라가지 않게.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길게 잡아 놓는 거예요. 일단 길게 먼저 잡아 놓고, 그리고 이제 위 아래에서 잡아주는 거죠. 옆으로 지금 길게 갔죠? 보통은 이제 타카 구멍을 먼저 잡아줍니다. 얘를 먼저 잡는 이유는, 예, 이거 줄바대를 먼저 하고 해도 되는데, 예, 먼저 잡아주는 이유는 나중에 이제 줄바대를 먼저 해놓으면 얘를 잡다가 어떤 현상이 발생되느냐, 이렇게 건드릴 수가 있어요. 예? 줄바대 해놓은 데를 건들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런, 그러니까 아예 미리 잡아놓는 게, 예, 건들지 않, 않게끔 미리 잡아놓는 게 어떻게 보면 더 현명한 겁니다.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조금씩 떠가지고, 예, 이렇게 한 번에 그냥 잡아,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떠서 이렇게 쭉 내려서, 예, 이렇게 한번 밥을 넣어주고 훑는 방법도 있고, 예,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아줘도 됩니다. 그러면 그냥 한 번에 당기는 것보다는 훨씬 더, 예, 구멍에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예, 잘 들어가겠죠? 먹어지겠죠, 잘. 예, 그런 식으로.
네. 여러분들이 하시는 방법들도 분명히 좋은 방법일 텐데, 어, 다른 사람들이 하는 방법을 보시고 그게 좀 더, 어, 괜찮다 이렇게 생각이 들면 또 한 번쯤은 그렇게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예, 본인만의, 본인만의 방법이 최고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분명히 더 잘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먼저 타카구멍을 먼저 잡아주는 것도 괜찮아요. 어, 그래도 자, 이렇게 타카구멍을 잡을 때도, 음, 똥이 많이 생기지 않게 깨끗하게 잡아주세요. 항상 깨끗하게 잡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자, 타카구멍 다 잡았어요. 이제, 음, 한번 교차되는 부분을 한번 어떻게 저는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서 교차되는 부분까지 조금 더 지나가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잡는 거예요.
자, 어떻습니까? 교차를 시켜서 잡는 것보다 지금 방금 같은 방법으로 잡는 게 훨씬 더, 예, 제 생각에는 그래요. 제 생각에는 훨씬 더 빠릅니다. 속도는 일단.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어, 여기 끝쪽에서 마감하실 때 헤라를 살짝 힘을 빼셔야 돼요. 예, 여기서 힘을 줘버리면 자국이 생기겠죠. 이렇게 옆으로. 그러니까 싹 힘을 빼시라는 거예요. 여기 진입할 때는 기존에 해놨던 곳에 진입할